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인생을 컨설팅 해드리고 싶은 주당 노강이 인사드립니다. 엄마, 요것이 무엇일까요? 고양이.
고양이요.
예, 고양이가 우아하게 용코 샤워를 하고 있네요.
목욕해요.
이제 고양이가 뭔 말이 하고 잡은 것 같아요. 왜 안 나와요? <laughs> 원래 호랑이였어. 자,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나눌 얘기는 사주팔자에 대한 얘기인데요. 자, 사주팔자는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쉽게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자축인묘, 요건 아시죠? 우리 띠고요. 요거는 무기경신, 요것도, 요거를 이제 통틀어서 하는 얘기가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라고 쉽게 얘기를 하고, 사주용어로. 요것은 무엇이냐? 요것이 우리 최순실 언니하고 박근혜 언니가 좋아했던 그 우주의 기운이라는 것입니다. 요것이 보시면 자가 목, 목에 해당하고 뭐 신이 수에, 화에, 화에 해당이 돼서 요렇게 해서 그 사주팔자의 네 개의 기둥과 여덟 글자로 해서 이게 사주팔자라고 쉽게 얘기하는 거고, 요것은 가장 오래된 통계학입니다. 그러니까 뭐 맹신을 하시거나 이러시면 정말 곤란해 보여요. 그리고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 이분은 을축년에 태어났어요. 그래서 태어난 해가 이렇게 정해져 있고, 그 다음에 태어난 월, 그리고 태어난 시, 태어난 일시까지 해서 이렇게 네 개의 기둥이 생겼고, 이렇게 여덟 개의 글자 이렇게 해서 사주, 팔자 이렇게 되는 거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요거 목화, 토금, 수, 요게 이게 오행이 되는 것입니다. 오행이 되는 것인데 보시면 자, 오행이 다 갖춰졌어요. 오행도 갖춰졌고, 고, 고집이 세고 먹고 살 궁리가 다 돼 있고 노력파에다가 마음이 여리고 심성이 착하고 돈하고는 거리가 먼 사람입니다. 이렇게 봐서는 우리가 그냥 평상시 보는 일반 사람 사주일 것 같은데, 자, 이 사람은 누굴까요? 바로 우리의 명예회장님 정주영 회장님이십니다. 그리고 이분이 잘 하셨던 말이 있죠. 뭘까요? 임자 해봤소? 성대모사 했는데 비슷한가요?
네.
야, 이분 우리 이제 정주영 회장님이시고, 보시면 사주는 정말 평범했는데 이렇게 어떻게 큰 인물이 되셨을까? 그거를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강점은 살리고 단점을 보완을 했고, 그리고 가장 큰 거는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 보시면 재물운이 삼십오 세까지였는데 그 현대라는 큰 그룹을 이끌어 나가셨어요. 근데 보시면 추진력을 앞세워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일 퍼센트가 일궈낸 현대그룹이라고 돼 있잖아요. 제가 여기서 중동의 한 일화를 들려드릴 것이에요. 우리나라 대기업 굴지 사장님들이 중동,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 때 나가서 중동에 우리가 건설업을 한번 추진을 할 건데 성공할 수 있을지 너희들 한번 보고 와봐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가신, 가신 사람 중에 열이면 열 다 절대 안 됩니다. 비도 안, 안 와서 물도 없고 바닥은 모래고 낮에는 너무 더워서 일을 할 수가 없어요. 이렇게 답이 나온 거예요. 근데 우리의 정주영 회장님이 가셔서 똑같은 말인데 어떻게 표현을 하셨냐면, 낮에는 더운게 밤에 횃불을 켜고 일을 하고 비가 안 오니까 공사를 하루도 쉬지 않고 일을 할 수 있고 모래가 사방천지에 깔렸으니 우리는 돈을 들이지 않고 모래로 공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라에서 지원을 받아서 사업을 시작하시게 됩니다. 똑같은 환경인데 똑같 그 열 분의 다른 회장님들하고는 다르게 긍정적으로 일을 밀고 나가서 나중에 성공을 시켰죠. 그리고 소를 몰고 고향으로 이렇게 그 가출을 하시는데 소를 판 돈 칠십 원을 가지고 가출을 하셨다고 해요. 근데 거기서 그것이 가출을 할 때 부모님한테 돈을 받아 나온 것이 아니고 돈을 훔쳐서 가출을 해서 그 현대 신화가 시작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김대중 정권 때 햇볕 정책으로 그, 그게 시작이 되죠. 지원이. 그때 우리 회장님께서 소를 오백 마리, 오백 마리, 오백한 마리 이렇게 천일 마리를 데리고 소로 갔는데 은혜를 갚아야겠다는 이 보은의 심정으로 가신 것 같아요. 근데 결국, 결, 결국은 그 금강산 개발권을 따서 돌아오긴 하셨죠. 그렇게, 그렇게 됐고, 이게 그 무슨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이 얘기를 꺼냈냐면, 그 심성이 여리고 착하다 요 마음이 있었던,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 내가 이걸 놓는데 아, 일단 해보고, 나의 멘토 정주영입니다. 자, 보시면 정주영 회장님하고 사모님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안 믿으시겠, 안 믿기시겠지만 접니다. 저고, 혹시 여기 우리 신랑 보이시나요? 혹시 빈티는 안 나 보이잖아요. 조금, 조금 더 좋게 표현하자면 좀 부티나 보이는 얼굴 아닌가요? 근데 보기하고는 다르게 부티하고는 좀 먼 생활을 하고 있어요. 저희 신랑이 한 달에 백만 원을 벌면 백만 원을 다 써야 되는 성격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업을 하다가 일이 안 돼서 돈을 좀 아껴 써서 빨리 돈을 모아서 다른 사업을 좀 하고 싶은데 이 양반이 돈을 백만 원을 벌면 참 웃긴 게 우리 엄마가 밤을 좋아해요. 그리고 우리 친정 식구가 이남 사녀인데 우리 식구들 생일을 다 깨고 있어요. 원하지도 않은데 왜 생일 때마다 선물을 보내고 이렇게 돈을 막 쓰는 겁니다. 뭐 오해는 마시길 바라는 게 뭐 여자를 좋아해서 뭐 그런 쪽으로 돈을 쓰는 게 아니라 돈을 쓰는 걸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돈이 안 모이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우리 정주영 회장님도 사모님께서 남자가 바빠서 집에 잘 못 들어와요. 그런데 바가지만 긁었으면 어떻게 됐을까요? 내가 생각에는 뭐 바가지 긁었어도 성공할 사람 성공했겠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사모님이 그렇게 이해를 못 해주고 너울, 너그러운 마음이 없었다면 현대라는 그룹도 뭐 만들어지지 않았, 지지 않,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주영 회장을 정말 존경하고 그렇게 살고 싶었어요. 근데 그렇게 사는 사람들은 편안하기만 했을까요? 엄청 험난한 길을 겪으셨고 저희도 이혼까지 갈 뻔했었어요. 근데 결혼보다 힘든 게 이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혼 못하고 같이 살려고 마음을 먹었는데 제가 그래서 돈으로 뭘 할 수 없을 것 같으면 돈을 가지지 않고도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서 제가 강사의 길을 선택을 했고 어느 정도 성공을 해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 앞에도 서게 됐는데요. 제가 사주에 보는 방법에 대해 그 사주 보는 거를 육하원칙에 의해서 한번 풀어봤어요. 누가 봅니까? 자, 나, 내가 봅니다. 그리고 언제? 길. 길이 보이지 않을 때. 어디서? 거기서 봐야죠. 거기서 그곳 점집, <laughs> 철학관 그곳에서 보는 거고 무엇을 보느냐? 자, 가서 이런저런 얘기가 막 나와요. 근데 점 보러 갔는데 점쟁이가 내 눈빛을 막 쳐다보면서 눈치를 보면서 막 얘기를 합니다. 그런 점쟁이는 절대 그 말 그대로 믿으시면 안 되고 얘기를 막 하는데 장점하고 단점을 같이 얘기를 해주는데 요런 점을 살려서 잘 나가십시오. 요렇게 하는 이렇게 제시를 해주는 점쟁이에게 점을 보세요. 사주팔자에. 그리고 어떻게 잘 보시면 됩니다. 잘 보시고 왜 봐야 하는가? 궁극적인 목표는 이것이 아닌가 싶어요. 잘 살고 싶으니까. 이게 돈이 됐든 뭐가 됐든 우리가 요즘 얘기하는 소확행이든 잘 살고 싶으니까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손 한번 들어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생명도 있고 감정도 있고 재물도 있습니다. 주먹을 한번 꼭 쥐어보십시다. 자, 보시면 사주보다는 관상, 관상보다는 심성이 확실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 가슴에 대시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든 일은 내가 마음먹기 달렸다. 사주팔자 보시러 가셔서 내 팔자는 이렇대, 그리고 마음 놓고 포기하시라는 얘기가 아니고 나에게는 이런 장점이 있으니까 요걸 살려서 나하고 내 신랑이 같이 살려면 어떻게 이걸 내가 나의 안 좋은 점은 꺾고 나의 신랑의 좋은 점은 요걸 내가 길을 살려주면서 살아야겠다. 요런 생각을 하고 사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나는 보시면 호랑이띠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나쁘게 얘기해서 그렇대요. 내가 남편을 먹여 살릴 수도 있을 수 있다. 근데 저는 그게 싫어요. 그래서 제 기를 센 기운을 좀 죽이고 우아하게 강사로 고양이처럼 우아하게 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선택을 하시, 어떤 선택을 하시던 자신의 장점을 살려서 발전하는 삶을 사시기를 제가 오늘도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